안녕하세요. HojuGyver입니다. 바로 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기업을 그만둔 당시의 얘기와 그리고 개인 무역회사를 창업하여 고군분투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 올리고 받은 댓글 중에 어느 분이 다음 편 빨리 올려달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저로서는 영상 올리면서 다음 편을 기대한다는 얘기를 처음 들었고요. 그래서 부랴부랴 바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말씀드렸던 대로 천구백구십칠 년 IMF의 환율이 치솟으면서 환차익으로 엄청난 돈을 버는 무역회사 사장님들이 계셨는데요. 제가 아는 두 개의 튼실한 무역회사는 사장님을 제외하고 십여 명의 직원이 전부 여직원들 뿐이었습니다. 샘플을 만든다든지 샘플을 나른다든지 이런 남자의 힘이 필요한 부분에서는 사장님이 직접 일을 하면서도 남직원들을 뽑지 않더라고요. 한 번은 저녁 식사 자리에서 한 곳의 사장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봉사 눈 튀어줄 일 있느냐고. 그 사장님 말씀이 남직원들은 이, 삼 년 정도 데리고 있으면 워낙 돈이 보이고 거래처도 알 수 있고 아이템도 알 수 있기 때문에 나가서 오히려 경쟁업체가 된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여직원만을 뽑는다는 얘기였고요. 그러면서도 저와 당시에 제 위의 과장님에게 왜 이런 좋은 시절에 회사에 붙어 있느냐고 나와서 개인 사업을 하라고 여러 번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히려 동종의 업체가 생기면 경쟁만 늘어날 텐데 왜 저희에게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는 지금도 제가 잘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당시 제가 다루던 아이템은 유럽과 미국 그리고 거의 전 세계적으로 쿼타라는 물량이 정해져 있어서 아이템이 있고 거래처가 있어도 쿼타를 확보하지 못하면 거래를 할 수 없는 아이템이었습니다. 한 번은 과장님과 함께 그런 쿼타를 많이 보유한 중견업체의 차장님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그 자리에서 그분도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지금 많이들 창업을 하는데 우리가 창업을 하면 자기가 쿼타만큼은 마음껏 쓸 수 있게 도와주겠노라고. 높은 환율로 인해 무역하기 좋은 최적의 시점에 그리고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 있었던 쿼타의 문제가 해결되는 듯 했기에 의기투합한 저와 과장님은 그만두고서 함께 무역회사를 시작하기로 마음을 굳혔습니다. 해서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에 퇴직을 결심하고서 둘이서 사표를 제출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뉴스에서는 은행 등의 금모으기 운동을 하던 사람들이 줄 서는 모습이 연일 나왔고요. 문 닫는 회사들 그리고 실직한 가장들의 힘든 얘기들이 계속 뉴스에 나오고 있었습니다. 사표를 받으신 팀장님께서 그 자리에서 우리 둘의 사표를 찢어버리더라고요. 막 화를 내시면서 결국 일월에 회사를 퇴직하는 것은 기회를 놓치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월 달에는 퇴직하고자 사표를 준비하고서 과장님께 언제 제출할 것인지를 다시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과장님께서 조용히 저를 회의실로 부르시더니 말씀하시더라고요. 본인 와이프가 아침 저녁으로 눈이 퉁퉁 불어서 울면서 회사 계속 다니라고 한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도저히 다시 사표를 제출할 수 없을 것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솔직히 저도 회사 그만둔다고 하니까 어머니께서 <laughs> 펑펑 우시더라고요. 거의 무일푼으로 시작을 했기에 오 년을 회사를 다니고 엄청나게 아껴 쓰면서 모은 돈이 전세금 오천에 그리고 현금 이천이었습니다. 당연히 혼자서는 아무것도 시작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과장님이 갑자기 못하겠다고 하시니까 막막해져 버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회가 또 오기 힘들 거라는 생각과 그리고 한번 그만두기로 마음을 먹으니까 회사 다니는 거가 영 <laughs> 싫어지더라고요. 해서 저 혼자만 다시 사표를 제출하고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사실 당시에 지나칠 정도로 성공에 대한 자신감을 갖고 있었는데요. 왜냐하면 천구백구십칠 년, 그러니까 바로 전해에 다른 지역을 담당하는 직원들이 월 평균 삼십만 불을 넘기기 힘들 때 저는 팔십만 불을 수출하였습니다. 제가 참 미련했던 거는 저는 그것이 제 실력으로 판 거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나중에 나와서 보니 그 매출은 제가 아니고 결국은 회사의 이름이 그 매출을 올린 것이고요. 제가 아니라 다른 직원이 제가 했던 시장을 맡았더라도 그 정도 매출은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당시 생각은 월 평균 팔십만 불은 했는데 그거에 정말 십분의 일, 십분의 일인 팔만 불만 매출을 올려도 한 달 순이익이 연봉을 넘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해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오천만 원 들어있던 전세를 빼서 반지하로 월세로 옮겼고요. 그리고 퇴직금 등을 포함해 자금을 총 팔천을 마련하고서 무역회사를 등록을 하였습니다. 무역은 신용거래이기 때문에 여신을 받을 수 있는 은행 거래를 터야 했었는데요. 제가 찾아간 은행에서 일억 이상의 집담보와 그리고 가지고 있는 돈이 팔천이라고 하니까 그 중에 반인 사천만 원을 담보로 저에게 여신을 일억을 해줄 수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IMF라 집값이 정말 방토막이 난 상태였기 때문에 농사를 짓던 처가댁에 땅을 담보로 잡고서 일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회전할 수 있는 돈은 사천밖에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제가 회사를 나오고 현실의 두꺼운 벽을 처음으로 느끼게 된 것입니다. 다음으로 쿼타를 확보하기 위해서 전에 쿼타를 마음껏 주시겠다고 하셨던 중견기업의 담당 차장님을 찾아갔습니다. 한참을 기다리게 하고 나타난 차장님의 싸늘한 태도는 제가 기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차장님이 자리에 앉으시더니 대뜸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뭘 믿고 저한테 쿼타를 줄 수 있겠느냐고. 정말 머리가 띵 하늘이 노래지더라고요. 제가 진행하던 아이템은 쿼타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으니까요. 정말 어떻게 일어나 회사를 나왔는지도 모른 채 그 스산한 종로거리를 걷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추운 거리를 방황하는 많은 실업자 중에 한 사람이 된 것 같아 비참해지고 그리고 앞으로 가족들을 어떻게 먹여 살려야 하는 걱정으로 불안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제가 세상을 너무 순진하게 본 것일까요?
당시에 밤에 자다가 깨면 새벽에 다시 잠들기가 힘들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되나 막막하면서 이제 태어난 지 한 달도 안 된 셋째 분유값이 걱정이 되더라고요. 티비에서 매일같이 얘기하는 애기 분유값을 걱정하는 실직 가장들의 얘기가 바로 저의 얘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사실 한 가지 히든패가 있긴 했는데 그 패를 쓰기에는 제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퇴직하며 퇴직 인사를 드릴 때 당시 상무셨던 본부장님께서 제가 육 개월 이내로 돌아온다면 다시 받아준다고 하셨거든요. 아무튼 쿼타를 확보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제가 잘 알고 제가 계속 해왔던 아이템은 진행할 수가 없었습니다. 은평구 역촌동의 산 밑에 월세 이십만 원짜리 정말 조그만 가게를 세내어 사무실을 차렸는데요. 손을 놓고 있을 수만은 없어서 당시 쿼타가 없이 할 수 있는 비슷한 아이템으로, 하지만 제가 모르는 아이템이었는데요. 그걸로 방향을 정했습니다. 그 아이템에 대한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매일같이 동대문 시장에 나가서 그 아이템을 다루는 업체들에서 샘플을 얻고 그 아이템을 만드는 회사에 대한 정보들을 획득하였습니다. 해서 얻은 정보에 따라 그 만드는 회사들을 찾아가서 샘플을 얻었습니다. 젊은 사람이 열심히 하는 모습이 기특해 보여서일까요? 방문하는 회사들에서는 정말 큰 보따리씩으로 샘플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무거운 샘플을 받아서 걸어서 전철을 타고 그리고 버스를 타고 회사로 돌아와 저녁 내내 밤 늦게까지 손으로 직접 다시금 샘플을 제작해서 호주, 영국, 프랑스 등으로 샘플을 보냈습니다. 한 달에 샘플 보내는 비용만 거의 이백에서 삼백씩 나오더라고요. 샘플만 보낸 것이 아니라 회사들에서 주워 들은 내용을 잘 모르지만 그래도 열심히 적어서 그 아이템을 설명하는 팩스들을 계속 보냈습니다. 하지만 육 개월이 지나도록 단 한 군데에서도 연락이 없더라고요. 직접 샘플을 손으로 만들어야 돼서 물집도 잡히고 그리고 굳은 살도 생겨서 딱딱해졌지만 정말 갈수록 희망이 없어져 갔습니다. 수중에 남은 돈도 점점 줄어가고 있었기에 이대로는 굶을 수밖에 없어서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해서 혹시나 취직자리가 있을까 해서 여기저기 수소문하던 끝에 대구에서 공장을 하는 한 회사에서 면접을 보자고 해서 대구에 내려가 면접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정해진 월급을 기대했는데 회사 측에서는 서울 사무소장이라는 직급을 제시를 하면서 사무실도 없고 급여도 정해진 급여가 아니라 제가 파는 데에 따라서 수당을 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거저먹기로 서울 사무소를 하나 내겠다는 심보였습니다. 고속버스를 타고 서울로 올라오는데 정말 비참해지더라고요. 희망도 점점 없어져 가고요. 그래도 할 수 있는 일이 없었기 때문에 주구장창 샘플을 모아서 만들어 보내고 팩스를 보내고 하는 것을 정말 희망 없이 두세 달을 계속해서 하였습니다. 한데 난데없이 외국에서 편지 한 통이 오더라고요.
지난 구 개월 동안 샘플을 폭탄처럼 퍼붓고 거의 매일 팩스를 보냈는데도 단 한마디 답신도 없던 호주의 에이전트가 저한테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여러분이 찾고 있는 아이템이라고 하면서 손톱만한 스와치가 붙어 있더라고요. 나중에 그 에이전트인 프레드에게 물어봤는데요. 프레드 얘기가 찾는 아이템이 있어서 십여 군데 샘플 스와치를 보내면서 제가 하도 다양한 샘플을 보내니까 혹시나 해서 저한테 정말 작은 손톱만큼의 스와치를 별 기대 안 하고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돈도 다 떨어져가는 상황에서 그 스와치가 제 생명줄이다 <laughs> 생각하고 그 스와치를 들고 뛰었습니다. 그동안 방문했었던 거의 모든 회사들을 찾아가 보여줬는데 그 아이템에 대해 아는 곳이 한 곳도 없더라고요. 일주일 정도를 뛰어다녔는데도 아무런 성과가 없어서 초조한 상태였는데요. 동대문 시장에서 갈 때마다 저한테 샘플을 잘 챙겨주던 젊은 친구가 자기가 그 비슷한 것을 언뜻 시장에서 본 적이 있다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정말 시장을 이잡듯이 그 넓은 시장을 몇 바퀴를 돌았는데 그 아이템을 찾을 수는 없었고요. 이제는 포기해야 되나 하는 상태였는데 바로 그 친구가 다시 포천 어디에 어떤 이름의 공장이 이런 아이템을 만든다는 얘기를 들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가보니 기계가 아니라 직접 손으로 물건을 찍어내는 정말 열악한 환경의 공장이었습니다. 한데 다행스럽게도 제가 찾던 스와치와 비슷한 물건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가진 스와치를 보시고 공장 사장님께서 자기네들은 손으로 하기 때문에 쉽게 샘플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많이 힘들게 아이템을 찾아다녔는데요. 그 말씀을 들으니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다 끊어져 가던 마지막 줄이 쇠심줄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몇 가지 비슷한 샘플을 수작업으로 만들어서 보내게 되었는데요. 샘플이 호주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팩스가 오더라고요. 호주로 한번 들어오라고, 비즈니스 시작하는데 얼굴은 한번 보고 시작해야 되지 않겠느냐고. 태어나서 처음으로 호주로 출장 간 얘기, 그리고 비행기 타면서 있었던 에피소드는 다음 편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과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